여기 아는 사람 한 명이라도 있으면 좋았을 텐데요. 모두 미술공간 강사진이라고 해서 받아주는 거는 아닙니다. 어, 적절한 교육과정이 이루어지고 있어서 점심은 출발 전 오송역에서 해결했고, 이렇게 오, 모두 미술공간 오 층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. 모른 척 지나가는 사람들, 모른 척 다가오는 차 한 대, 그리고 횡단하는 나. 이렇게 노란색 경계로 다시 들어왔습니다. 경계가 시작이 되는 만남의 공간. 여기는 모두 미술 공간이었습니다. 코엑스 지하 책거리가 생각나는 이 길, 서울역 나가는 길 이 번 출구입니다. 여기서 저기까지 횡단하는데 아직은 공사 중이라는데요. 공사판인지 현수막인지 분간이 안 되고 있습니다. 그럼 다시 땡볕에서 대피소로 돌아와 길을 한번 건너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서울역 광장을 내려와 지하도로 건너가려고 했는데요. 아직은 번거로운 환승 게이트 절차가 필요합니다.
하차 후 보증금을 환급받.
저는 복지카드 소지자라서 잠깐의, 어, 잠깐의 번거로움을 감수할 수 있는데요. 이렇게 해서 길을 건넜고.